사백오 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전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상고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사 장에서부터 칠 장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욥기서 사 장에서부터 칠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서 사 장에서부터 칠 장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사 쪽에 나와 있습니다. 욥기서 사 장에서부터 칠 장까지입니다. 삼 장에 보면은 욥이 자기의 생아, 생일을 저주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서 사 장에는 데만 사람 엘리바스, 욥의 친구 중에 한 사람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입을 엽니다. 사 장 일 절을 읽어볼까요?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렇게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 이야기의 중점이 뭐냐면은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칠 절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그래서 엘리바스가 욥의 상황을 봤어요. 예. 그래서 갑자기 재산들 다 잃어버렸죠. 그 다음에 자녀들 다 잃어버렸죠. 그 다음에 건강 다 잃어버렸죠. 그게요, 아주 순식간에, 순식간에 짧은 기간 안에 다 잃어버렸어요. 보니까는요, 이게 욥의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분명 욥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고 그 죄의 결과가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짜증나게 하는 게 있어요. 욥은요, 자기 죄 짓지 않았다는 거예요. 항상 나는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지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자기의 의로움을 주장하고 있어요. 엘리바스의 의견들을 보면은 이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순종하면 복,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욥의 상황 보니까는 이 불순종하면 받는 저주 그대로예요. 팔 절 볼까요? 내가 보건대 악을 밭 깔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 기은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인생을 살펴보아도 예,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둔다. 뿌린 대로 거둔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 거야. 인과 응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인은 반드시 심판하신다. 욥아, 너 죄 때문에, 너의 죄 때문에 이런, 이런 심판을 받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해석해요, 엘리바스가. 예. 그리고 엘리바스가요, 이런 모든 의견들이 나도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네. 내가 그냥 내 개인적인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십삼 절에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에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내가 그냥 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내가 이 영적인 체험을 했는데 이게 하나님 뜻이라는 거예요. 막 두렵고 몸이 떨리고 막 뼈마디가 흔들렸고, 예. 영적인 체험을 하고 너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십오 절. 그때 영이 내 앞으로 지나가매 내 몸에 털이 쭈뼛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 영을 앞에 지나가는데 몸에 털이 쭈뼛할 정도 이런 체험을 했어. 내가 그냥 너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 말은 근거가 있어. 어떤 근거냐? 내가 영적인 체험, 영적인 경험해가지고 몸이 막 떨리고 기도하는데 막 눈물 콧물이 흘리면서 진동이 오고 또 영이 지나가서 쭈뼛쭈뼛 하였는데 하나님을 보았다는 거예요. 예. 십육 절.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 이런 영적인 체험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십칠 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너 사람 아니냐? 어, 너 죄인이다. 그러니까는, 그러니까는 회개해라 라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 하나님이 어디 계시죠? 일 장, 이 장을 보시면은 하늘에서 욥을 지켜보고 계세요. 예. 이 엘리바스의 경험이 정말 <laughs> 이게 뭐 이게 과거에 있었을 수도 있어요. 과거에 있었을 수도 있는데 현재 하나님은 하늘에서 엘리, 엘리바스가 아니라 욥을 지켜보고 계세요. 근데 엘리바스가 내가 이런 이런 경험을 하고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이게 맞는 이야기인지, 하나님의 지혜는 지금 하늘에 있는데 자기가 자기 경험, 자기 지식으로 마음껏 떠들고 있어요. 그리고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나님보다 의롭다 하겠느냐? 그러므로 너는 죄인이니까는, 예. 회개해라. 예. 오 장 일 절 볼까요? 오 장 일 절 엘리바스의 계속된 말이에요. 너는 부지, 부르짖어 보라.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지금은 회개할 때다. 너가 너의 의로움을 주장할 때가 아니라 회개할 때다. 너의 고난은 다 너의 죄 때문이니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라. 나라면은, 나라면 팔 절. 나라면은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엘리바스가요, 내가 당신 상황이라면은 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탁할 것이다. 그리고 구 절에, 구 절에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해요. 예. 하나님은 구 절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어, 어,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혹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지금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욥을 쳐다보고 계신데 엘리바스가 자기는 영적 체험을 했고 막 몸이 떨리고 하나님의 영이 지나가는데 이런 이런 얘기를 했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떠드는데 위에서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 예. 하나님의 입장이 어땠을까? 이거 엘리바스는요, 지금 상황을 전혀 모르고 이 욥의 상황을 전혀 모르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모르고 욥을 교훈한다고 자기가 만난 하나님, 자기가 체험한 하나님 막 떠들어요. 막 떠들어요. 근데 하나님은 엘리바스와 함께 있는 게 아니라 욥을 쳐다보고 계세요. 예. 이게 욥기를 읽으실 때 자꾸 우리가 그 이 여기에 빠질 수가 있는데 꼭 일, 이 장을 머리에 두고 읽으셔야 돼요. 일, 이 장을 머리 항상 두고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지금 하늘에서 욥을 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깨닫고 요, 욥을, 욥기를 계속 읽어야지, 이 일, 이 장을 빼놓고 요 말에만 집중하다 보면, 오, 엘리바스 말이, 와, 맞네. 어, 이 맞지, 이거지? 이렇게 돼요. 잘못 욥기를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요, 항상 일, 이 장을 염두에 두고, 염두에 두고, 그러니까 엘리바스의 말, 나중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딱 나타나서 이 욥 세 친구들을 책망하는 일이 벌어져요. 예. 내가 여기 있는데 네가 누구를 만나고 누구에 대해서 얘기하고 누구에 대해서 이론을 펼치는 거야? 어, 나는 하나님은 여기 계신데 너가 만난 하나님은 누구야 도대체? 이렇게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일, 이 장, 일, 이 장을 머리에 두고 욥. 그러니까 이제 엘리바스가 이런 이야기를 쭉 해요. 예, 쭉 하니까는 육 장에, 육 장과 칠 장이 욥이 이야기를 해요. 욥이. 이게 위로가 될까? 엘리바스의 말이 위로가 될까? 예. 이게 욥에게 상처가 되는 말이에요. 예, 욥에게 상처가 돼요. 욥이 대답, 육 장 일 절 볼까요? 이 절, 일 장과 이 절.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그래서 십 절에 보니까는요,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욥이여, 이런 고통 가운데, 이런 고난 가운데 기쁨이 뭐냐? 너의 말이 아니다. 너의 친구들의 위로가 아니다. 예. 내가 정말 기뻐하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예. 참 욥의 믿음이 대단하죠. 예. 이런 고난을 당해서 기쁨이 뭐냐? 기쁨이 뭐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였다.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막 친구들이, 친구들이 열받아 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보기에는 분명히 욥은 심판과 저주의, 저주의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자꾸 욥은 나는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고 내 기쁨이 뭔지 아냐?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니, 저 사람 정신이 이상한가? 아니, 이런, 이런 일을 당하고도 왜 자기가 의롭다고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고. 예, 이렇게 얘기해요. 이십오 절 볼까요? 욥이 친구들의 말이 이십오 절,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 넘기는구나. 예, 그래서 이 친구들의 하는 이야기가 위로가 아니라 정말로 욥에게 상처가 되는 말이에요. 예. 칠 장에 보면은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예, 욥이 말하고 있는데요. 어, 계속 이런, 이런, 이런 주장을 하는 거예요. 예. 이십 절 마저, 마지막 절 볼까요? 이십 절, 이십일 절, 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마지막 구절 보면 욥도 이 고난에 대해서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하는지 잘 몰라요. 예. 근데 일 장과 이 장에 보면은 욥이 왜 고난을 당한지 우리는 알고 있어요. 욥 자신도 몰라요. 예. 그러니까는요, 이 일 장과 이 장은 하나님의 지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장과 이 장은 하나님의 지혜.
근데 그 땅에 사는 욥도, 욥도 그 지혜를 알지 못하고, 욥의 친구들도 그 지혜를 알지 못하고 막 떠들고, 예. 자기 지식과 자기 경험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다 얘기하는데 그거 맞지 않는 거였었어요. 예. 그 지혜가 없는 이야기를 막 하는 거예요. 하늘의 지혜가 있는데, 하늘의 지혜가 있는데 그 지혜를 발견하지 못하고 섣불리 자기 체험과 자기 경험을 가지고 막 얘기하는 거죠. 예. 우리가 이런, 음, 이런 일을 쉽게 범할 수가 있어요. 섣불리 판단하고 결정하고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듣고, 아, 당신 그래서 그런 거야 라고 말할, 말해줄 수가 있어요. 근데 지혜는 어디에 있냐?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혜는 말씀에 있어요. 말씀에. 내 속에 내, 내 지식과 내 경험의 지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지혜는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고 우리가 매일 성경을 보고 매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알아가려고 하고 묵상하고 이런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지혜 속에 우리가 들어가기 위해. 내 지혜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 속에 내가 들어가서 지혜로운 사람이 돼. 그러니까요, 욥도, 욥도, 하, 이게 계속 읽다 보면은 자기의 의로움을 이제 처음에는 신실하였다가, 신실하였다가, 이 자꾸 친구들이 막 자기를 자극하니까는, 어, 나는 죄 지은 게 없어. 이러다가 자기의 의로움을 계속 주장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삼천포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예. 내가 무슨 일을 당하고, 무슨 일을 겪고, 그럼 겸손하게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를 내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 속에 들어가서 이 사건을 내가 해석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눈으로 이 사건을 해석하고 잘 볼 수 있도록 성령께서 다 이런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향품교회 모든 성도들이 무슨 일을 당할 때, 무슨 일을 당한 사람을 볼 때 쉽게 어 이거요 라고 말, 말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엎드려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지혜 속에 들어가서 내가 이 일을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겠습니다. 다짐하시는 향품교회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사백육 장입니다. 사백육 장 찬송가.
사백육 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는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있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고 위태할 때도 함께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지혜롭게 만들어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겸손하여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쉽게 단정짓고 결정짓지 않도록, 쉽게 해석하지 않도록 진중한 마음을 주시고 또 지혜를 주셔서 잘 판단하고 결정짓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내 속에 지혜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참된 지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지혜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참된 지혜를 붙잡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매일매일 말씀에 나를 비추고 내가 바꿔야 할 생각들, 또 마음가짐들, 행동들, 말들 지혜로 바꿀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우리 향품교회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은혜 내려주셔서 하나님 형통케 하시고 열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 앞길 열어주시고 손자 손녀들 앞길 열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연약한 성도들 있습니다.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십시오. 죽었던 세포들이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함께 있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